손금, 부자되는손금. 한 사람의 손금을 보면 그 사람의 인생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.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사이에서 손목을 향해 있는 선으로 건강, 수명, 체력 등 생로병사를 의미합니다. 손금이 얕고 넓을 때 건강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손목 근처에서 중지를 향해 뻗어있는 선을 운명선이라고 하는데요. 이 선은 인생의 희로애락을 말해줍니다. 반면 여성은 중지나 약지까지 올라오면 남편과 사별이나 이혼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꼭 눌러주시고요. 시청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꼭 눌러주시고요. 시청 감사합니다. 손금, 부자되는손금. 한 사람의 손금을 보면 그 사람의 인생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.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사이에서 손목을 향해 있는 선으로 건강, 수명, 체력 등 생로병사를 의미합니다. 손금이 얕고 넓을 때 건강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